호흡. 뱉는 데에만 집중하고 시작. 그치. 전환이 잘 됐어. 음. 음.
마지막. 구구구구구 시작. 자, 여기서 꺼꺼꺼으로 바꾸는 거야. 꺼꺼꺼꺼꺼으로 시작.
고고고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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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고고고고고
가성으로 더.
고고고고고
그치. 가성으로 바꿔. 전환해.
고고고고고
하나 더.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거기를 계속 써. 그치? 그렇지. 한 번 더.
고고고고고
그렇지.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계속 그 포지션이야. 그 시작 포지션도 거기야.
고고고고고
그치?
고고고고고
그치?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계속 거기 아직 써. 아직 써.
고고고고
이제 chest 붙여. 꺼꺼꺼꺼. 그렇지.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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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렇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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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제 chest 쪽을 더 붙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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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치. 흉성을 좀 쓴다 생각해. 그치. 아까 패턴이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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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치. 약간 분리시켜. 거.
거, 거,
마지막.
거, 거, 거,
오케이. 잘했어. 그 다음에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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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시작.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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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괜찮아. 그치. 잘했어. 거기야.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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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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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턱을 약간 딱 떨어뜨려. 시작. 그치. 근데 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오바이트 하는 느낌이지. 메, 메, 메 여기 딱 걸려 있다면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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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얘를 떨어뜨리면서 약간 더 반바퀴 돌려준다. 시작. 그치. 포지션 유지해. 좋아. 그렇지. 네. 괜찮아. 하나만 더. 괜찮아. 그 길로 가봐. 하나 더. 오, 잘 들어갔어. 거기 괜찮아. 메, 메, 메. 그치. 좁힐 필요는 없는데 방향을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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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그러니까 호흡을 넣으면서 해봐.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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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이렇게 약간 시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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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배를 당기면서 하는 거야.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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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시작. 그치.
괜찮아. 그때 매매매 여기 약간 힘 들어가거든. 매매매 매 혀가 매매매매. 그때 혀를 더 딱 떨어뜨리고 시작. 그치? 지금처럼 매매매 매 혀가 매가 아니고 매 매 매 매 시작. 그렇지. 지금보다 더 풀어줘요. 더 풀어도 돼. 매매매 매 탁 털어버리듯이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때 잘 안 들릴 거야. 맨 마지막 그 음이 매매매가 아니고 매매매 매 이렇게 탁 놔버리면 나가는 그 순간에 소리가 바깥으로 딱 빠질 때 나한테 약간 허전한 느낌이 들 거야. 그걸 더 즐겨줘야 돼. 시작. 그렇지. 지금처럼 더 과도하게 내. 매매매매 매 이렇게. 지금은 이제 바깥쪽으로 써주는, 그러니까 날숨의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과정이거든. 매매매 이렇게 딱딱하게 있는 게 아니고 매매매매 매매 그러면 여기서 압력의 포지션이 약간 여기서 그 코어가 살짝 이렇게 잡아준다고. 근데 여기서는 내 의지는 매 이렇게 딱 던져준다고 생각해야 얘가 딱 작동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과도하게 써도 된다는 거야. 시작. 그렇지. 그러면 매 여기서 작동을 엔진이 땅 때려주니까 매 여기서 더 빨리 착 나간단 말이야. 그걸 피치라고 한다고. 그걸 그 피치에 내가 무의식 중에 감각이, 그 음정에 대한 감각이 생겨야 피치가 안 떨어진다고. 매매매 떨어진 거. 매 더 집어넣어야 피치의 포지션이 올라가지. 압력을 주지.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되면 내가 매 더 보내겠다는 의지가 더 생기지. 한 번 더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여기 중간 고음의 포지션이 미, 플랫, 미 natural, F, F sharp 여기가 단단하게 돼야 그 위에 고음에서 단단함이 풀어지지가 않는다고. 지금 F sharp까지 간 거거든. 그래서 지금 F야. 매매매 매 F에 대한 포지션과 F 샵에 대한 포지션을 갖고 있어야 그걸 기반으로 해서 솔, 솔샵, 라가 갈 수가 있다. 지금은 약간 맺힌 거고 매매매 매 위지. 시작.
그렇지. 그거보다 더 과도하게 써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에 F가 나오면은 아, 나는 항상 무의식 중에 잠재의식 중에 매 이게 F다. 이게 딱 수학 공식처럼 내 몸에 배야지. 습관처럼 딱 배려면 매매가 아니고 매매매 그걸 coperto라고도 하고 그걸 passaggio라고도 하지. 근데 그거가 사실 추상적이지 몸에 너무 피아노가 아니기 때문에 몸에 내 감각에 무의식 중에 매 이게 F다. 나는 항상 파를 낼 때는 요 정도의 느낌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내 몸에 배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건 미야. 오케이. 잘했어. 그렇지. 계속 바깥으로 빠져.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매매매매. 하나만 더. 하나 더. 매매매매. 그죠? Chest 섞어봐. 하나만 더 해봐. 매매매매매. 그렇지. 매매 매매매매. 완전 빼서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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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치? 이게 가는 데까지 가봐. 한 번 더. 오. 괜찮아. 그렇게 해봐. 하나만 딱 더해. 그렇지. 불안전할 거야. 그렇지. 괜찮아. 그래도 그렇게 써야 돼. 그렇지.
이건 호흡 없이는 절대 안 될 거야. 그치? 잘했어. 두 개만 더. 지금 같이 한 거를 성대를 메메메메메메. 요번엔 비비는 거야. 비비는데 여기는 절대 아니고 메메메메메메. 그러니까 요 TM 여기다 소리 색깔을 이 비강에다가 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시작. 잘했어. 그때 매매 이렇게 밀지 말고 매매 여기서 매 매매 붙이더라도 빨리 여기를 통과하게. 시작. 그렇지. 그게 훨씬 더 경쾌하고 밝고 훨씬 잘 걸리는 소리야. 그치? 매매 여기서 요만큼 나가는데 시간이 안 걸리게 매매가 아니고 매매매매매매 탁 던져버려야 돼. 시작. 그치? 더 내보내도 돼. 매매. 그치? 매 매매 매매. 그렇지. 그때 내가 내 귀에 잘 안 들린다는 거야. 매매 이러면 잘 들려. 컨트롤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근데 컨트롤 전에 나가. 매매 그러면 내가 컨트롤 못한 거야. 이미 소리 나간 거지. 속도야. 그렇지. 그거를 진짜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내 안에 컨트롤이 아니라 일단 소리는 내보내고 난 다음에 돌아서 오는 소리를 컨트롤한다고 생각해야 돼. 그게 시차야. 매매 여기 다 빠져 있어. 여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나간 소리를 못 느끼는 거지. 매, 매 내보내면 매 하고 다시 나한테 돌아오는 소리가 있다고. ambience에 공기의 울림을 때려주고 그 공기의 울림이 다시 나한테 돌아온 걸 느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매매 너무 예민하지. 매매가 아니고 매매 매매매매야. 그렇지, 그렇지. 이 중음에서 그렇게 써줘야 돼. 얼마나 경쾌하고 좋은지.
그렇지, 잘했어.
매매매매매매.
잘했어. 더 바꿔야 돼.
매매매매매매.
그거야, 그거야.
매매매매매매.
자연스럽게 소리의 피치가 조금 바뀌지. 좀 아까 미 플랫에서 미가 바뀌어요. 매매 여기였는데 매매 약간 꽃배를 또 반반 섞이려고 한다고.
매매매매매매.
그렇지. 자연스럽게 passaggio 들어가는 거야.
매매매매매매.
괜찮아. 매 앞에 소리 덮어내. 매.
매매매매매매.
잘 괜찮아, 괜찮아.
매매매매매매. 매매매매매매.
잘했네. 잘했어.
매매매매매매.
하나 더 해.
매매매매매매.
괜찮아, 괜찮아.
매매매매매매.
괜찮아, 괜찮아.
매매매매매매.
거기야. 매매 거기야. 매.
매매매매매.
그렇지.
매매매매매매.
이제 그치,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할 거야. 아랫배를 조금 더 당겨. 시작.
매매매매매매.
그렇지.
매매매매매매. 매매매매매매.
지금 약간 나가고 있는 애를 살짝 잡아준 거야. 매매 이렇게 매매 매매매매 매 더 보내줘야 돼. 시작.
매매매매매.
그래. 여기가 미란 말이야. 여기를 내추럴로 쓸 수도 있고 약간 꽃배를 또 씌울 수가 있다고. 매매 그냥 나가. 매매 씌운 거고 매 깐 거고 깐 거 씌운 거 두 개를 쓸 수 있어야지. 미 내추럴은. 그러면 지금 거는 바깥으로 까봐.
매매매매매매.
스테파노는 여기를 다 그렇게 했다는 거지. 근데 파바로티나 이런 조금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은 여기는 아니고 F나 F 샵부터 씌웠다는 거지. 근데 여기는 누구든지 이걸 그러니까 노래에 따라서 방향이 틀린 거지. 매매 그냥 나는 솔직히 말해서 너같이 그러니까 완전 드라마틱 테너가 아닐 경우에는 lyric leggero나 lyric 테너들 같은 경우에 여기는 좀 까야 된다고 생각해. 시작.
매매매매매매. 매매매매매매.
여기 더 좋아.
매매매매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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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매매매매.
두 개.
매매매매매매. 매매매매매매.
하나만 더.
매매매매매매.
오케이.